안녕하세요. 아니, 왜 얘들아. 이상해? 전에 금발이나? 아니, 내가 빨간 머리 한다 했잖아. 내가 염색하고 온다 했잖아. 그리고 얘들아, 한다면 또 하는 듀누나잖아.
염색도 했으니 당연히 옷도 샀겠지.
옷은 안 사는데요? 아무튼 여러분들 염색한 듀누나야. 근데 뭔가 가발 같아요. 실제로 봐도 좀 가발 같아. 너무 진해가지고. 근데 색깔 어때? 빨간색 이유죠. 약간 진하게 하고 싶다고 했는데 로사 같아? 누구냐 묻는다면 알려주는 게 인지상정. 난 로이. 난 로사. 어? 나 지금 힙해? 혹시? 잠깐만, 나 지금 힙해? 여기다 이렇게 딱 이렇게 안경 싹 해주면 어때? 일 잘하는 과장님 같아? 머리색 괜찮아?
어떻게 내가 제일 좋아하는 러브라이브 니즈가사키 학원 스쿨 아이돌 동호회에 나오는
그래? 뭐라는 거야? 뭐라고? 아, 맞아. 그리고 여러분들 팬심 왔어요. 팬심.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른 모자가 쓰고 싶을 때 필요한 노란 통닭 모자. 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치킨.
꿈 같은데 맞나요?
제가 작아보냐 이거. 치킨.
영주님 양
뭐야? 마틴 킴. 뭐야? 마린 킴? 성이 김씨예요?
듀누나 옷 사이즈 몇인 우영이 입어요.
마틴 킴? 옷 사이즈 나 잘 모르는데? 아유, 이거 비싼 옷이야? 야, 왜 비싼 걸 왜 보냈어, 저? 어이구. 마린 킴. 마틴 킴 아닌 뭔데? 아, 마땡킴이라고? 마땡킴? 아이, 옷 감사합니다. 오늘 이 옷 입고 할게요. 아이고, 그리고 또, 나, 또, 이것도 보내주셨어.
그거 크림에서 30에 살림 주세요.
아유, 야, 뭐 이렇게 비싼 걸 줘, 근데, 저. 비어켓 리액션용.
옷 보내실 때는 겨드랑이 부분은 째고 보내주세요.
비어켓, 뭐야. 이거 진작에 하나 살까 했는데, 와, 이거 뭐야. 냥.
영님이 떠오르네요.
어때? 괜찮아? 고양이 괜찮아? 팔토시. 야, 잠깐만, 까불지 마. 야, 듀누나한테 까불지 마.
옷 입어보고
어? 야! <laughs>
다시는 이런 것들 보내지 마라. 쓰지도 않을 거고 처리하기 귀찮으니까.
어?
영규.
야, 까불지 말라고. 듀누나한테. 어? 아, 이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잖아. 잠깐만요. 이거 왜 끝까지 올려야 되는 거잖아.
만디킴이 아니라 만와 고양이비 뭐냐 아주 작정을 했구나.
끝까지.
오야 크크 오늘 한번 죽어보자냥 크크.
<laughs> 왜 자꾸 죽어보자야. 뭐래. 어때? 어떠냐고? 잠깐만, 근데 하나 더 있네, 이거? 아, 양팔에다 하는 거야, 이거?
전영주 MK 주세요.
<laughs> 별론데? 나 어때? 한번 사올래? 어?
이왕 하는 김에 담배도 물자 고.
마을래? 사올까? 마을래? 마을래? 어이?
뺨 때려주세요, 제발.
와, 근데 나 이거 왜 이렇게, 야, 나 이거, 야, 이거 뭔가 근데 진짜 뭔가 갑자기 나 되게 세진 느낌? 나 되게 세진 느낌? 갑자기? 갑자기 사람이 좀, 아무튼 좀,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옷 선물도 감사해요.
침 뱉어주세요.
옷 선물 감사합니다. 저, 어? 마틴, 키마틴.
영규님 먹던 사.
이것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
춘식이 편지는 읽으셔도 돼요.
아, 춘식이 편지 읽어도 돼요? To 전영주. 반가 반가 듀하루방. 익명의 오빠다, 영주야. 오빵. 아, 할로윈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선물을 보낼게. 문신 팔토시하고 깝치는 걸 보고 싶구나. 겸사겸사 생일 선물도 넣어놨다. 너가 하도 옷을 안 사서 내가 샀어. 근데 기대는 하지 마라. 사이즈 안 맞으면 그냥 당근해라. 방송 화이팅하고 항상 겸손하고 캠 크기 크게 유지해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항상 항상 겸손할게요. 말래. 옷 한번 입어볼게요, 여러분들. 옷 입고 올게요. 아, 여보세요? 어때? 옷 어때? 옷. 아, 왜 이렇게 덥냐, 근데? 어, 더워. 어, 옷 잘 어울려? 그래? 잘 어울려요? 옷 잘 어울려요. 아유, 더워. 어때? 옷 바꿔 입으니까 괜찮아? 괜찮아? 괜찮은 것 같아. 어.
듀 누나 오늘 우치다 챌린지하는 츠키 닮았어요. 너무 이뻐요. 30돌 데뷔 언제 하나요?
아, 천치유 감사합니다. 어? 이거, 저, 어.
영주 언니, 전남친이 데이트 비용 다 내게 하고 싶은데 그러려면 어케 해야 돼요?
네? 왜, 야, 내가 왜 잘 알아, 저.
언니라면 잘할 것 같아서 믿어요.
같이 내야지. 어. 뭘 내가 전문이야. 뭔 소리야, 저거.
못 참겠다. 오빠라고 시원하게 불러주라.
오빵! 아무튼. 카페 먼저 볼까요, 여러분들? 야, 나 진짜 멋있는데? 진짜 멋있다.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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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영주님, 방송해줘서 고마워요. 항상 행복하세요. 아, 5.5.5. 저렇게 훈훈한 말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자, 이제 주은아가 뭐 할 것 같아? 따라라라, 짜라라라라. 주은아가 뭐 할 것 같아? 잠깐만, 잠깐만. 우리가 안 한 게 뭐가 있지? 안 한 게 뭐가 있지? 우리 안 한 게 뭐가 있지? 방정, 맞아, 정답. 아이.
아무튼 여러분들, 어머 영주님 방송해줘서 고마워요. 행복하세요. <laughs> 고마워요. 내일 오전에 오전이 아니라 오후에, 오전에 공지 쓰고 오후에 올게요. 안녕 여러분들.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